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번에 추억의 소원 RPG를 하면서 미남자에게 정말 두 눈으로 봐서는 안 될 끔찍한 광경을 목격했는데요. 오늘은 혼자 해도 풀템 그리고 만렙까지 갈 수 있는 그런 RPG 하나 해볼게요. 바로 NODRPG입니다. 아마 이 맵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 예전 분들은. 뭘로 가지? 나는 소환술사 말고 사무라이 가겠습니다. 일단 블레이드 마스터 모델이고요. 그리고 스킬을 보면은 뭐 투명, endure, critical 있는데 지금 찍을 수 있는 거는 스탯 보너스네요. 그리고 초반에 살 수 있는 보급템 이런 건 없습니다. 예전 RPG 없어요. 이렇게. 갑시다. 그 다음 시야를 좀 바꿔야겠다. 살짝 이 정도? <clears throat> 괜찮네요. 그리고 뭐 아마 이걸 보시면 다 기억날 겁니다. 신 이스라엘, 그리고 차원의 계절신, 또 뭐 있냐, 길가메시. 이 당시에 이게 거의 뭐 제가 최초로 했던 외부 모델이 삽입된 그런 맵이에요. 만화 캐기 봅시다. 좋아요. 일단 처음에 사무라이로 늑대. 이 늑대들은 특징이 있는 게 비선공입니다. 제가 공격을 하지 않으면은 저를 안 죽여요. 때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타 한타 때려주면서 잡습니다. Critical endure. 이건 150대 찍고 5대 30대. 일단은 늑대를 잡게 되면은 아마 20골드 정도 주는데 그 돈을 모아가지고 뭐 포션을 사든지 아니면 무기를 사든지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가끔 늑대에게서 아주 정말 낮은 확률로 아이템이 나오는데 그 아이템 포션이에요. 나올지 좀 보겠습니다. 과연? 안 나왔네. 그렇다면 이쯤에서 한번 체력을 좀 회복하죠. 잠깐만. 회복할 필요 있나 근데? 죽자고 그냥. 그리고 명령어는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조합 있구나. 조합 말고 없다. 전직은 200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각 전직 보스가 이제 50% 확률로 떨어뜨립니다, 아이템을. 근데 요 맵은 난이도가 nightmare예요. 무슨 말이냐. 전직 보스가 여기 있는데 이런 몹을 잡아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잡았는데 안 나왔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젠이 안 됩니다. 방을 다시 파야 돼요. 그 정도로 굉장히 좀 하드코어한 그런 맵이에요. 뭐 부케인도 있고요. 이렇게 아치몬드도 있고요. 그리고 가오가 이거 있을 텐데 여기 있네요. 그리고 디아블로 또한 있습니다. 두 개 있죠? 근데 이 당시 모델이 근데 괜찮았어. 그 당시는. 지금도 봐도 괜찮네. 갑시다 한번 더. 또 뭐 있었지? 그 다음 외부 모델이 뭐 가오가 이거 말고 없네 따로. 뭐 좋습니다. 잡아주죠 계속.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늑대들은 좀 세가지고 지금 못 잡아요. 일단 좀 쪼랜 몹들 2짜리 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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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죠. 골드가 대략 한 100골드 모이면은 이거 살 수 있었나? 일단 빨간 포션을 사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회복 포션을 저기 하나 사면은 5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고 나왔다. 이거지. 10개 들어있네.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맵은 굉장히 치명적인 버그가 있습니다. 뭐냐, 포션을 두고 먹게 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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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불러요. 불어주죠. 계속 이런 식으로 먹어주고요. 불어주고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반에 좀 어려우니까 좀 고급템 사가지고 플레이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됐으면은 80만원 만들자. 100까지 일단 팔아주고요. 그리고 마을 이동주문서 이것도 안 겹칩니다, 여러분들. 떨구고 먹으면은 또 이거 불어요. 팔죠 그냥. 그 다음 필요한 거는 스피드 포션 좀 사야겠다. 됐어. 한 이 정도? 있으면 되겠는데? 팔아주죠. 아니, 떨고 그냥. 가자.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마을에 있는 곳에 한번 텔포합니다. 이제 필요한 거는 여기서 파는 이제 최고급 상점 나일에게 가서 템을 사면 됩니다. 좀 비싼데 요거 데미지 3811 이거 됐습니다. 어때요? 무시무시하죠? 자, 이번에는 다시 가자 그냥. 스피드 포션 쓴 다음에 갑시다 바로. 아무래도 요 맵은 이속이 좀 느려가지고 스피드 포션 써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마 옛날 분들은 여기 쩔 받은 기억나실 거예요. 이렇게 빼줘야죠. 이렇게 빼주고 오나? 빼줬다. 오케이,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크, 레벨이 벌써 11이에요. 금방이지? 더 합시다. 일단 그리고 인주 찍어주죠. 그 다음에 더 찍어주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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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좋았어. 이렇게 나오게 되면 잡으면 됩니다. 들어간다. 좋구요. 레벨 61이야? 좋고. 그렇지. 더 온다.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좋았어. 찍어주고요. 다 찍었네, 인주는. 뭐 일단 공속은 이게 풀 같습니다.
한 번 더. 됐어. 한 번 더 여기 있는 아처를 꽂혀주죠. 그리고 이제 크리도 찍었네요. 몇 배지 근데? 일단 배수는 안 나와있습니다. 데미지를 배로 늘려가지고 때린다고 나와있는데 안 온다 이제는. 그리고 조합도 있습니다. 조합을 보게 되면은 이제 뭐 독무든 곡괭이부터 아마 먼저 조합을 해야 될 게 뭐였더라? 녹슨검. 아닌데? 아, 맞 이거다. 녹슨검하고 신의 영혼 이걸 조합해야 된다. 아, 금갑옷 초합금. 아, 오케이. 갑시다. 그럼 두 번째 던전 한번 가죠. 크로마형이 있는데, 그리고 던전마다 랩저도 있습니다. 갑시다 한번. 한 방이네. 근데 경험치 많이 주나? 별로 안 주구나. 갑시다 다시. 일단 진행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벨 200이 되면은 그때 전직할 수 있는데 상당히 좋아요, 전직은. 일단 아마 개인적으로 소환술사도 나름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마지막 히든 전직이 너무 좋아가지고 거의 뭐 사기지 그건. 찍고요, 찍고요. 근데 아직은 크리티컬이 안 뜨네. 떴다. 6585. 괜찮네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싹 다 잡아주죠. 오케이. 그리고 이쪽은 아마 레벨 제한 있을 때 200이었나? 그럴 겁니다. 보스 잡아주고요. 근데 이거는 인두가 있어가지고 굳이 속도 포션 안 써도 되겠다. 똑같이 근데 이속이. 조금, 조금은, 조금. 아주 조금. 갑시다. 그 다음 던전은 바로 옆에 있는 곳이에요. 아마 요 맵은 혼자서도 그 마지막 풀템까지 갈 수 있으니까 뭐 좋을 겁니다. 좀 추억의 소원 RPG처럼 좀 허무하지 않을 겁니다. 좋고요. 경험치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쪽은 레벨 100대 갈 수 있습니다. 최대한 여기서 100까지 찍어야 됩니다. 하고요. 48이지. 찍고 찍어주고. 스탯도 참 많이 오릅니다. Yes. 방금 보스였나? 일단 레벨을 52까지 찍었습니다. 한 번 더. 그 다음 녹슨검은 여기서 하면 돼요. 여기 녹슨검 이거지. 저걸 이제 신 이스라엘 그 재료로 얻으면 됩니다. 요게 이제 젠이 좀 길어가지고 보스 잡고 나서 한 5분인가? 6분 정도 좀 기다려야 됩니다. 찍고요. 됐어, 갈 수 있네. 오, 경험 좋다. 기술 괜찮네. 초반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 좋고요. 일단 진행이 굉장히 빠릅니다. 다 찍었네. 크리티컬. 다 찍으니까 약 한 3배 정도의 딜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뭐 포션 같은 거는 여기서 좀 큰 포션들 사가지고 한번 이걸로 <clears throat> 2000이네 회복량이 좋고요. 난 보스가 여기 도적왕이 있는데 얘는 템을 줬나? 얘가 나한테? 아니, 나한테라니. 보겠습니다. 일단 무적 썼고요. 다 잡아주죠. 무적 풀리는 순간 도착했습니다. 갑시다. 일단 템 같은 경우는 오, 좀 센데 이거? 근데 잡긴 잡겠다. 일단 레벨 70이어가지고 경험치도 괜찮고요. 방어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조금 그런데 할만합니다. 다 왔습니다. 5000, 4000, 3000, 2000, 1000. 템을 주나? 아, 주지 않습니다. 다시 가죠. 오케이, 좋고요. 그 다음 한 번 더 돕시다. 됐고, 89. 이게 아마 딱 보스까지 잡으면은 사이클 맞아가지고 다 잡을 수 있을 거예요. 딜은 괜찮네. 일단 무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에서 살 수 있는 무기는 이게 최강입니다. 됐어. 98이지 이제. 99고요. 100 떴습니다. 그렇다면 나갑시다. 여기서 이제 포탈 타가지고 가죠. 이제는 체력이 좀 없으니까 이쯤에서 포션도 좀 구입해야겠다. 일단은 스피드 포션을 좀 넣자. 맡기기에서 넣어주죠. 그리고 요거 화염 포션 사가지고 이거를 최대한 많이 한번 뿌려주죠. 6, 7, 한 1000개만? 9, 10. 됐다. 그렇다면 팔아줘 이건. 갑시다. 이제는 레벨 100대 갈 수 있는 여기 나이트 엘프 아처 있는 곳이에요. 다음 조합템을 보면은 제로드라표도 있네. 진실의 보석은 악마왕, 카이젤 브레이커 얘가 주는 거지. 아니구나. 얘 말고 얘인가? 얘구나. 좀 아픈데? 좋습니다. 일단 스킬 같은 경우는 이따가 찍을 수 있겠네요. 여기서 레벨을 한 200 정도까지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직하면 됩니다. 전직 같은 경우는 아마 사무라이가 뭘로 됐었지? 일단 기억이 안 난다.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저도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거를 소환수 다 기억나는데 좋고요. 다음 Night Elf Giant 잡게 되면은 또 템을 줍니다. 레벨 8이네요. 레벨 61이지. 근데 몇이었다? 55? 그래도 덩치에 비해서 방어력 낮네요. 좋고요. 나왔나 템? 안 나왔지. 잡시다. 벌써 110입니다. 좋고요. 포션도 있으니까 뭐 문제없이 잡을 수 있겠죠? 포션 쿨 타임도 그렇게 뭐 길지 않아가지고 이거 뭐 그냥 박치기 하면은 잡습니다. 안 나왔지 템. 그리고 이제 마지막 보스가 무기를 줄 거예요. 그 무기 정말 좋습니다. 아, 재료였나? Night Elf King 봐야겠다. 한번 들어주는 거. Night Elf King이 안 나와있네 따로 여기는. 나중에는 이제 최강템이 여기 있는 AO 영웅한 길가메시, 데미지도 없고 체력도 안 보입니다. 상당히 센데, 어? 나왔다. 초합금. 이거는 바로 넣어주죠. 초합금 갑옷, 암흑의 반지. 좋고요. 지금 그럼 초합금을 할 수 있는 게 뭐 있지? 초합금. 초합금. 빛나는 반지? 초합금 반지? 어? 잠깐만. 빛나는 반지라고? 이거는 암흑의 반지지. 안 나왔구나. 한번 마을로 가겠습니다. 빛나는 반지 파나 근데? 어디서 팔지? 보자 한번. 아, 초합금. 아, 이거구나. 이게 초합금이었네. 더 낫구나 이게 더. 이게 더 좋네요. 조합해봤자 의미 없네. 아, 그러면은 초합금 또 뭐 있냐. 반지 말고 초합금 갑옷 있고. 초합금이 쓸만한 게 없네 딱히. 아, 있구나. 디아블로 갑조 진실의 보석. 이거는 나 도야겠다. 그러면은 또 나왔네. 잘 나오네요. 난 그리고 150대 이제 투명 스킬 배웠는데 요것은 윈드업 뭐 다 쓸 거예요. 지금 스킬 포인트가 2에서 안 오르는 거 보니까 왠지 두 번만 찍으면은 마스터 할 것 같습니다. 갑시다. 198까지 찍은 상태입니다. 자, 곧 있으면은 이제 200이 되겠죠? 그리고 윈드업 투명 같은 거는 이제 쓰게 되면은 이렇게 은신 상태로 있습니다. 그러다가 때려주게 되면은 만들어줘요. 됐다 이제. 자, 슬슬 전직하러 갑시다. 가자고요. 여기서 다 타줍니다. 그리고 뭐 됐지? 이속 포션 쓸까 그냥? 꺼내기에서 써보자 한번. 갑시다. 그리고 이제 각자 맞는 전직 장소가 있는데 여기 경비형을 물어보면 됩니다. 어디로 갈지. 거울도 있네.
네, 맞아. 됐어요. 거의 다 왔네요, 이제. 일단은 여기 있는 경비병 같은 경우는 어디로 가는 거지, 얘가? 가는 곳이 아치몬, priest가 전직할 수 있는 곳? 이거 아니야. 여기는 울프마스터? 아니고요. 사무라이를 찾아야 됩니다. 사무라이를. 저긴가? 여기 있다. 찾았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 전직 말고도 히든 전직이 있는데 여기 있는 가오가 이거를 잡게 되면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거는 뭐 좀 고급 고수분들이 와주셔야 됩니다. 혼자서 못 잡아요. 혼자서 잡기 힘들어요, 저거는. 갑시다. 여기가 사무라이가 있는 곳이네요. 여기 있는 뭐 마하모토 무사시 잡으면 돼요. 갑시다 한번. 잡을 수 있나 근데? 다음 좀 써주고. 잡긴 잡겠다 근데. 괜찮네요. 이런 식으로 때리다 보면은 나올 것 같습니다. 크리티컬도 있어가지고 괜찮네. 좋고요. 포션만 있으면은 무조건 잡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얘가 데미지가 몇이지? 15,000이지. 가오가이가 보자 한번. 35,000? 이게 아무래도 소환술사를 잡는 게 좀 좋습니다. 타이탄. <gasps> 5,000이야 얘는? 어우, 좀 센데? 난 지금 현재 라이프를 한 10분의 1 정도 감소시킨 상태인데요. 이쯤에서 좀 써주고요. 쓰면은 데미지가 안 박힌다? 쓰나 마나네 그냥. 그냥 평타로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현재 체력이 이제 6분의 1까지, 6분의 1이래. 뭐야 이거. 한 8분의 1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좋고요. 포션을 뭐야 이거. 2000이지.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쿨타임 빠르니까 금방 회복되겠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있는 무사시는 아니지, 모든 전직 보스는 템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안 준다. 나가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래서 새롭게 방을 다시 파고 해야 됩니다. 현재 체력이 반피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5천까지 떨어졌습니다. 4천, 3천, 2천까지 내려온 상태이고요. 일단 전직템만 받으면 됩니다. 제발 나오길. 어? 나왔다. 와, 나이스. 좋았어. 그렇다면 쯤에서 스피드 포션을 맡겨주죠. 아니다, 이거 맡겨버려. 됐어. 갑시다. 그 다음에 슬슬 여템을 들고 갑시다. 200레벨 때 전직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있는 전직소인데요. 갑시다. 사무라이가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봅시다. 한번.
전직도움이 가지고 한번 가주면은 라스트 사무라이가 됐는데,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레벨 1로 됐습니다. 스킬을 보면은 오우, 궁극기, 비술투병, 투명을 업그레이드한 엄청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템입니다. 그런 스킬이에요. 인도 있네요. 그리고 크리티컬 있고 분신이 있다. 좀 멋진데? 일단 스킬을 저 하나 찍었는데요. 그래. 그럼 이쯤에서 라스트 사무라이 2차 전직까지 끝냈고, 다음에는 여기 있는 라스트 사무라이를 한번 그 이야기를 한번 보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안녕.